미용하러 왔어요. 아구 맛있어. 안녕하세요. 호금이 안녕하세요. <laughs> 호금아 미안해. 안 약 올릴게. <laughs> 호금이 개인기 하나도 없어? 앉아, 앉아. 오! 앉았어. 호금아, 호금이 미용하러 왔어? 미용할까? 미용하자. 언니가 얘 눈, 눈도 안 보이고 세상에 답답했지. 답답했어? 언니가 예쁘게 해줄게. 호금아? 호금이 예쁘게 해줘? 미용하자. 안녕하세요. 오늘 미용할 아이는 짜잔! 호금이 앞에 보세요. 앞에 안 봐? 어? 꼬똥드툴레아라는 견종입니다. 요즘에 굉장히 많아졌어요. 꼬똥 견종 자체가. 이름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? 꼬똥? <laughs> 꼬똥 꼬똥! 호금이 너무 귀엽죠? 몸무게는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되게 커 보이죠? 약간 삽살개 같기도 하고. 그래서 요즘에 왜 도대체 많이 키우실까 보면 이 피모가 너무 이렇게 포근하고 부드러운 이 털들이 굉장히 만지는 손맛이 있거든요. 그래서 많이들 키우시, 키우시지 않을까? 어? 갑자기 뽀뽀? 오늘 전체적으로 우리 꼬똥다운 스타일은 살려서 얼굴은 좀 크게 동그랗게 하고 귀는 이렇게 길게 풍성하게 남길 거예요. 그래서 귀를 좀 여성스럽게 표현할 거고, 몸털이 지금 너무 길죠? 몸털은 이제 관리하기 쉽게 너무 이제 보호자분도 바쁘시다 보니까 몸은 한 반 정도 줄일 거고 다리는 더 짧아 보이게 더 통통하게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귀여운 꼬똥 스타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Let's go! Let's go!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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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<laughs> 이거 뭐야? 간식 하나 먹고. 아구 맛있어. 자, 간식 딱 두 개 먹고 이따가 또 줄게. 아구 맛있어. 기본 케어 끝났으니까 목욕하러 가자. 목욕하러 가기 전에 우리 뽀뽀 한번. 뭐야? 깍지 껴져 있네. 깍지 껴져.
목욕하러 갑시다. 가볼까요? 목욕. <laughs> 어? 물 온도 맞춰줄게. 따뜻하게. 또 뭐야? 무서워? 목욕 싫어? <laughs> 앵겼어. 어떡해. <laughs> 앵겼어? 앵겼어요? 싫어요? 할머니 뽀뽀 한번 해줘라. 뽀뽀. 시원해요? 호금이? 아! <laughs> 이제 시작이에요, 우리. 이제 목욕 드라이 끝났습니다. 커트를 해볼 건데요. 아까 말한 것처럼 한번 커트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금아, 잘할 수 있어요? <laughs> 꼬리 뭐야, 꼬리. <laughs> 아, 내 속이 시원해, 이렇게. 과감하게. 이런 소리 지금 좋다.
호금아, 끝났다! 끝났다! 뽀뽀 안 해줄 거야 이제? 끝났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꼬똥드툴레아 호금이의 미용이 끝이 났습니다. 예! 미안해. 우리 호금이 많이 힘들었지?
아, 전체 가위컷으로 뽀송뽀송하게 귀엽게 커트를 해봤습니다. 얼굴 스타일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우리 호금이가 이 귀 모색이 너무 예뻐서 자르기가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귀를 포인트로 해서 좀 여자 여자하게 한번 살려봤는데 우리 호금이만의 스타일이 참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가요? 귀엽나요? 너무 귀여워졌죠? 여러분들도 어떠신지 댓글 달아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댓글 달아주세요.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번에 또 예쁜 아가 미용하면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호금이 안녕. 맞아? 응, 고마워, 고마워, 고마워. <laughs> 너무 딥하게 해. <laughs> 십구 금 가자. 안녕. 안녕. 호금아 너무 귀엽잖아. 앉아, 앉아. 그렇지. 우리 호금이 잘했으니까 간식 먹어야지, 그지? 아, 맛있어. 아, 맛있어. 호금이 손 할 줄 알아, 손? 호금이 손! 손! 아, 귀여워. <laughs> 호금아, 손 잘하는구나. 자, 호금이, 호금이. 이쪽 손. 아니, 이쪽 손 말고. <laughs> 다리 길이 이거 실화 맞아? 아, 귀여워. <laughs> 다리 너무 귀엽잖아. 호금이 엎드려도 할 줄 알아? 엎드려? 호금이 엎드려. 엎드려. 와, 우리 호금이 천재 아니야? 이 정도면 코도 혹시 할까? 자, 호금이 코. 한 거야? 코. <laughs> 한 거예요, 만 거예요? <laughs> 그러면 호금이 나왔다. 예쁜 얼굴. 이런 천재성이 있는 아이였다니. 일어나서 뽀뽀. 잘했어. <laughs> 봤을 때 호금이는 이게 제일 귀여워. 손! 아! 아니, 계속 있어야지. 어, 이쪽도죠? 하이, 어, 어, 뭐, 어떤, 어떤, 어떤 거? 어? 어? 아! <laughs> 안녕하세요. 어머머머머머. 어머머머머머, 어떡해. 문 열려. 아니, 너무 애쓰셨어요. 호금아, 호금아, 고생했어. 잘 가. 장금이, 안녕.